안녕하세요 여러분, 유니입니다. 오늘은요, 유니가요, 유니 집에 오는 이동도서관에 대해 소개도 해보고 그리고 이동도서관에서 빌린 책도 소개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첫 번째로 갔을 때는 너무 이동도서관이 뭔지도 몰랐어요. 왜 우리 집에 차로 이동도서관이 오지? 그냥 저기 가서 도서관 가면 안 되나? 라고 생각했어요. 유니 집에 가까운 도서관이 있는데 거기 공사로 인해 가지 못해요. 그래서 거기서 차를 통해 이렇게 이동도서관을 오게 해준다. 거기까지 가기 힘드니까. 그래서 이렇게 이동도서관이 온다는 걸 알겠습니다. 처음 갔을 때요, 뭔가 이동도서관이니까 여러분 차는 그냥 이렇게 사람은 탈 수 있지만 책이 많을 정도로 그렇게 크진 않잖아요. 그래서 유니가 기대는 많이 안 하고 갔는데 꽤 넓고 책도 꽤 많고 뭐 어린이 책, 어른 책도 있고 과학책, 수학책, 뭐 여러 가지 책들이 있어서 유니가 그 중에 재미있을 것 같은 책들을 빌려왔어요. 이동도서관은요, 뭔가 많이 가보지도 않아서 약간 신기하고 그리고 책도 꽤 많아서 그리고 너무 막 이렇게 막 많진 않잖아요. 찾기도 쉽고 그래가지고 이동도서관이 꽤 재밌는 것 같아요. 책 소개를 해봐야겠죠? 유니가 많은 책들 중에 빌린 두 권의 책이 있어요. 첫 번째 책은 보이거나 안 보이거나이고요. 두 번째 책은 엄마 자판기라는 책이에요. 첫 번째 책 먼저 소개를 해볼게요. 우리 보이거나 안 보이거나라는 책인데 이 친구 보이시나요? 이 친구가 우주에 가요. 근데 우주에 갔는데 이 친구를 보았어요. 이 친구는 눈이 보이는 친구고요. 이 친구죠, 이 친구. 눈이 다 안 보이는 그런 친구예요, 이 친구가. 근데 보이거나 안 보이거나 똑같아! 이런 내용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, 혹시 여러분 주변에 눈이 안 보이는 사람이 있다면 절대 차별하지 마시고 더 소중하게 도와줄까? 도와드려요? 이렇게 더 소중하게 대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다음 책은 바로바로 엄마 자판기라는 책이에요. 뒤에를 보면요, 놀이공원도 안 가고 엄마가 밉다. 엄마가 없어졌으면 좋겠다. 엄마는 없어지면 안 되는 거예요, 여러분. 그래서 얘가 엄마가 맨날 잔소리하고 오네? 놀이동산도 안 데려다주고 그러니까 엄마가 싫었던 거예요. 아까 뒤에 써져 있던 거지. 엄마가 없어졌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해버린 거예요. 그래서 엄마 자판기가 어느 날 엄마가 사라지고 엄마 자판기가 나타났어요. 그래서 얘가 이렇게 띡띡띡띡 누르면 엄마들이 나와요. 그래서 유니는요, 이 책을 보면서 피자맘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여기 이렇게 피자맘이 있습니다. 피자맘 잘 보이시죠? 이 피자맘, 유니가 피자를 꽤 좋아해요. 이렇게 하면 거의 이렇게 찢어서 먹거든요. 치즈 늘어나는 거는. 그래서 피자를 많이 해주는 피자맘이 좋을 것 같아요. 피자맘은 피자를 많이 해주는 엄마고요. 청소맘은 청소를 안 하게 시켜주고 자기가 다 하는 그런 엄마고, 놀이맘은 같이 놀아주는 그런 엄마예요. 밑에 사람들은 여러분들의 책을 읽어보고 한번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굳이 안 읽어도 이렇게 보시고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. 공주맘은 어떤 사람일까? 핸드폰맘은 어떤 사람일까? 이런 식으로요. 내용은요, 얘가 엄마가 너무 싫어해요. 엄마가 맨날 잔소리나 하니까 왜 엄마는 도대체 왜 나한테 이렇게 잔소리만 하는 거야? 이렇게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이 엄마 자판기가 나타나고 너무 놀아서 지친 거예요. 얘도 다 갑자기 잠든 거예요. 사실 꿈이었나 봐요. 그래서 다시 다음날 진짜 엄마가 나타나서 빨리 일어나! <laughs> 다시 잔소리 폭탄이 시작된 그런 재미있는, 아주 재밌는, 정말 재밌는, 최고로 재밌는 그런 책입니다. 오늘은요, 여러분, 유니가 이렇게 이동도서관에 대한 이야기도 해보고 엄마 자판기, 보이거나 안 보이거나라는 책 두 권의 책을 한번 소개도 해봤어요. 여러분 주변에 도서관이나 이동도서관이 있다면 꼭 한번 가보시는 건 어떨까요? 하루에 한 권은 아니어도 일주일에 여러 권의 책들이라도 유니처럼 조금씩 읽는 것도 정말 좋아요. 여러분, 독서 많이 많이 하길 바라면서 유니는 다음에 또 만날게요. 안녕!